안녕하세요, 인형프로입니다. 오늘은 비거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비거리를 늘리려고 체중 이동을 연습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체중 이동이라는 거는 스윙 궤도가 올바르게 나왔을 때 효과가 있습니다. 체중 이동이 역효과가 나오는 경우 이렇게 상체가 먼저 리드가 돼서 옆에서 보시면 out-in 궤도를 만들죠. 엎어친다고 많이 얘기하시는데 어, 상체가 먼저 덤비게 되면 엎어치는 스윙이 나오면서 이렇게 슬라이스를 유발하고 비거리를 손실시킵니다. 제가 out-in 스윙을 보여드렸는데 백칠십오 미터가 나갔어요. 그럼 인아웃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머리 위치가 첫 번째로 공 뒤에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머리 위치만 뒤에 남겨두고 스윙을 하셔도요, 충분히 클럽이 인사이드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제 스윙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까 상체가 덤비면서 out-in 스윙을 했을 때는 백칠십오 미터가 나갔는데요. 지금은 이백사십팔 미터가 나갔습니다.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릴리스가 중요한데요. 두 번째로 릴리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 왼손, 왼팔로 끌고 가는 스윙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클럽 헤드는 오픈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 문제 또한 머리가 뒤에 남아있기만 해도 클럽 헤드가 빨리 지나가면서 자연스러운 임팩트를 만듭니다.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오른쪽 어깨를 턱에 기댄다고 생각하면서 스윙을 해보세요. 상체가 이렇게 공 쪽으로 앞서 나가거나 아니면 헤드업을 하거나 그러면 릴리스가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피드를 내는 훈련이에요. 사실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미 거리가 많이 나가는 상태에서 거리를 더 늘리려고 무거운 물체를 들고 스윙을 많이 하, 하는데요. 거리가 너무 안 나가는 아마추어 분들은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힘 빼는 훈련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윙 스피드를 내는 방법을 알려면 이렇게 가벼운 물체를 들고 스피드를 내는 훈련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스틱을 들고 스피드 훈련을 해보시면 근육의 긴장도가 어느 정도인지 스스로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